어, 지금 던진 거야?
네.
아니, 지금 내려, 내려가고 있는 거야.
이게 지금 내려가고 있는 거라고요?
움직여. 움직여. 깜빡깜빡하지. 그지? 아니, 안 풀어도 돼. 깜빡깜빡하지.
아, 지금, 예.
올라왔지. 이제 이제 바닥에.
아. 그러니까 이, 이, 이럴 때 이제 운용을 하라고.
감아서 텐션 유지해갖고 위로 올리고. 어, 또 감아서 텐션 유지.
이런 식으로.
어, 그렇게. 지금 바닥이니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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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툭 쳤어요. 어, 어?
어.
어?
맞지?
물었네?
어.
<laughs> 물어, 물었어.
그랬지. 그렇게 하는 거야.
오. 아하.
어, 감아봐. 이제 알겠지?
예, 이제, 이제 됐어.
응.
어. 어, 이거 재밌네. <laughs> 와.
올라온다. 온다, 온다, 온다.
와.
사이즈 얼마나 나? 어, 아까네. 아까 걔랑 비슷하다.
비슷한데?
응. 고만고만한 사이즈.
네. <clears throat> 자, 우럭 한 수 더 했습니다. <coughs> 방송, 방송 다시 세팅할까? 그럼? 형님 자리 쪽에다가 다시 세팅할까?
안 나오면은 이거.
근데 지금 물 들어오고 있어.
씨.
오, 한 뼘 넘어요.
그니까. 물, 근데 물이 그렇게, 어, 물이 그렇게 많아.
어, 물, 물 많이 들어가긴 들어왔네. 와, 잽이 안 되네.
그러니까. 큰 놈들이 나오네, 벌써.
와.
뭐야, 이거는?
<laughs> 네 마리 잡았어요?
몰라.
자리 옮겨야겠네. 형님 자리 쪽으로 옮겨야겠다.
웜을 하나 껴야 되겠다. 밀렛이 왔다지. 이거 사 인치는 너무 크고, 이거 원래 광어웜이고. 삼, 삼 점 아까 삼 인치 그거 있었는데.
이건, 이거, 이건 광어몸이?
이게 좀 크고, 좀 작은 웜 있어. 삼 인치짜리. 그거면 좀 모르고.
<laughs>
좀 작은 거 컸거든.
잠깐. 히트! 예. 오우, 오, 쟤. <clears throat> 어우, 씨. <clears throat> 어우, 빵 좋은 우럭 황새했습니다. 어야야야야야야. 보여줘야지 또. 우짜! 로. 히트! 왔다. <clears throat> 아이고야. <clears throat> 에레, 에이, 작어. 아휴. 사이즈가 안 나오네, 안 나와.